카페 휘고의 최고 인기 메뉴인 이 아보카도 샌드위치가 요새 잘 보이질 않아서 이유를 물어보니 아보카도의 특성상 샌드위치를 만들어 놓고 한 시간만 지나도 색깔이 슬슬 변하기 시작을 한답니다. 그래서 확실히 팔릴 최소 수량만 만들어 놓고 넉넉하게 만들 수가 없다네요. 탱자가 가끔 점심 입맛 없을 때 평일날 휘고로 달려가서 이렇게 아보카도 샌드위치랑 휘고 핸드드립 커피로 점심을 때울 때가 있는데요. 요새는 점점 소문이 나서 열두 시 반에 달려가도 아보카도 샌드위치가 남아있질 않아서 대신에 치킨 샌드위치랑 커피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토요일 오전 근무 마치자마자 쎄빠지게 휘고로 달려갔는데도 아보카도 샌드위치는 이미 품절이 되어서 치킨 샌드위치와 함께 오랜만에 신비의 팅커벨 라떼를 시켜봤습니다. 찻잔에 팅커벨 요정이 그려져 있는 팅커벨 라떼는 팅커벨의 날개는 우유를 부어서 만든 라떼 아트이고 노란색 머리와 초록색 옷 등 얼굴과 몸통은 식용색소로 그린 그림인데 이것을 크림아트라고 합니다. 팅커벨 라떼를 마시는 방법은 팅커벨의 신발 있는 부분에 입을 대고 한 모금 한 모금씩 마시면 신기하게도 마지막 한 모금 남을 때까지 팅커벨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탱자가 인스타그램 등에서 부산 유명 카페 몇몇 곳 해서 소개하는 곳들이 다 조작된 가짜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 카페 휘고가 어떤 순위에도 한 번도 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뭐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려도 무슨 의미인지 잘 아실 것입니다. 라떼 아트 세계 챔피언 음폴 음성진님의 수제자로 알려진 카페휘고 윤바리 일명 주윤바리스타 사장님의 작품 감상하시면서 오늘 산넘고물건너맛집찾아셔 카페휘고 이야기 마치겠습니다.